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장경태 의원의 성추행 사건과 관련한 언론 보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어찌 보면 맨 그 선봉에 서 있는 곳이 티비조선입니다. 왜 그러냐면 작년 시월 이 술자리가 있었던 사건, 술자리가 시월 이십삼일에 있었다는 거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취재를 해왔기 때문에. 근데 왜 보도를 안 했느냐? 그건 이 그 여성 비서관이 그 본인이 결심을 할 때까지는 좀 자제해달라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마 그 여성 비서관을 중심으로 취재를 해서 그, 그것 때문에 보도를 못한 거로 보이는데, 이번에 이제 결심을 해서, 어, 고소를 하니까 그때 취재한 거와 지금 새롭게 이제 취재 네트워크가 형성이 돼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당시에 모든 그 관련된 사람들의 뭐 증언 내용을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뭐 장경태 의원이 지금 와서 뭐 이게 어쩌니 저쩌니 얘기를 해봤자 이미 티비조선은 일 년 전부터 다 확보하고 있던, 어 그런 얘기를 지금 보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또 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추가로, 어 이제 이런저런 주장들을. 근데 객관적으로 보면 오염되지 않은 정보는 그때 겁니다. 지금은 이제 장경태 의원이 집권당의 최고위원이고, 그리고 집권당 정청래 대표의 최측근이고, 뭐 이런 이제 정치적 위상 때문에 어찌 보면 장경태 의원 주변 사람들 또는 그 장경태 의원을 고소하려고 하는 사람도 자꾸 이렇게 주저하게 되는 이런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야 뭐 권력의 주변은 늘 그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까지 나온 걸 한번 보시죠. 그날 술자리에 여섯 명이 있, 있었다고 하거든요. 장경태를 포함해서. 근데 그 중에 장경태를 포함해서 남자 넷, 여성 비서관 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엠비엔이 보도한 걸 보면 남자 비서관 두 사람 이 그, 그 당시인지 아니면 요즘 통화를 한 건지는 좀 불분명합니다만은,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이 여성 비서관과 뭐 그 각종 뭐 문자 메시지나 카톡이나 이런 데에서 주고받은 내용인지, 아니면 최근에 엠비엔이 이 그 동석자 두 명한테 접촉을 해서 들은 얘기인지는 기사에 보면 좀 불분명하게 돼 있는데, 하여튼 동석자 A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 걸로 돼 있습니다. 당시 이 여성 비서관이 신체 부위에 손을 올리고 있던 정청래 의원에게 이게 뭐냐고 중간에 얘기하긴 했다.
이렇게 증언을 했다는 거고, 또 다른 동석자는 당시 이 여성 비서관의 신체 부위를 장 의원이 만지기에 하지 마시라고 말했다는 취지로 이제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사람 모두 성추행 장면을 봤다. 어? 봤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이 여성 비서관이 거부하는 의사를 분명하게 밝혔다. 요렇게 이제 증언한 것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제 결정적 증언이 나왔다. 그런데 이번에는 티비조선이 그 자리에 여섯 명이 있었다고 그랬죠. 장경태 빼면 다섯 명입니다. 남자 둘은, 남성 비서관 둘은 엠비엔이 이제 보도를 한 거고, 근데 그 자리에 있었던 그러면 여성 비서관 둘, 이 사람들을 지금 통화를 한 겁니다. 통화를 했는데 이렇게 된 거지. 지금 이 고소를 한 여성 비서관이 그 사람들하고 이제 당시 상황을 좀 복귀하는 통화를 한 것을 이제 티비조선에 얘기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동석자, 여성 동석자가 이렇게 얘기했다. 등을 쓰다듬듯이 만져서 만지지 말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다른 여성 동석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손이 가 있는 것을 봤다. 이렇게 얘기해요. 손이 가 있는 것을 봤다. 손이 어디에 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술자리가 있, 그 있었던 게 십이월, 시월 이십삼일이라고 그랬죠. 근데 시월 이십오일 보좌진들의 단체 대화방에 바로 이 저 등을 쓰다듬는 것을 만져서 만지지 말라고 했다고 한 그 여성 비서관이 뭐라고 올렸냐면 장경태 의원에게 하지 마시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여기 손이 가 있는 것을 봤다라고 하는 사람은 시월 이십오일 단톡방에 그 피해자가 이분 손이 왜 내 하체 부위에 올라와 있는데 이게 뭔데 라고 말하는 걸 들었다. 요렇게. 이거는 오염되지 않은 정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성 비서관 둘하고 접촉을 했는데 한 사람은 등을 쓰다듬듯이 만지고 한 사람은 하체 부위. 그건 이제 본인이 본 시점이 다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 여성 비서관에 대해서 장경태 의원이 성추행을 했다는 것만은 명확하게 지금 이 사람들이 증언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물론 이제 그거는 어느 부위를 성추행을 했느냐, 뭐 이거는 이제 좀 그 지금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나 여하튼 성추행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이 말렸다는 사실. 근데 여섯 명 중에서 그런 증언이 네 명한테서 나온 겁니다, 지금. 그럼 나머지 한 명은 누구냐?
그 사람은 바로 장경태 의원을 그 자리에 부른 남성 비서관. 이 사람은 장경태 의원을 불렀으니까 아마 본인이 약간의 책임감을 느꼈을 가능성이 있는 건지 뭔지는 모르지만 다른 인터넷 매체하고 인, 인터뷰에서 마치 그런 일이 그런 일이 있었다면 내가 몰랐을 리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은 장경태 편으로 지금 이 사건을 덮으려고, 왜냐면 그 사람도 이 여성 비서관한테 피소가 돼 있습니다. 준강간, 준강간 미수로. 그러니까 작년 시월 이십삼일 이 술자리가 있기 몇 달 전에 이 여성 비서관을 성폭행하려다가 미수에 그쳤다는 혐의로 지금 피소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도 방어해야 되는 입장이고 자기가 또 장경태 의원을 그 자리에 불렀기 때문에 아마 일종의 책임감 같은 걸 느끼고 있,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 사람은 장경태 편을 지금 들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 거기에 있었던 남성 비서관 두 명, 여성 비서관 두 명, 이 사람들은 남성 비서관 두 명은 엠비엔에다가 정확하게 당시의 상황이 어땠다는 걸 지금 설명을 하고 있고, 여성 비서관 두 명은 티비조선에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전체 네 명 주장의 공통점, 성추행이 있었다, 말렸다, 요거는 다 일치하는 거죠. 일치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에다가 티비조선이 기존에 보도한 내용이 있죠. 이 남, 저, 이 여성 비서관의 전 남자친구가 찍은 동영상, 그거 뭐 한 삼 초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데, 그건 이제 이 목 뒷덜미를 붙잡아가면서 뭐 하시는 거냐 지금, 응? 내 여자친구한테 뭐 하시는 거야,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그걸 가지고 장경태 의원은 이 남자친구가 갑자기 나타나서 고성을 지르고 폭력을 행사했다 그러는데, 글쎄 그 남자친구가 뭐 갑자기 나타난 건 사실이겠죠. 그 술자리에 초대받은 건 아니니까. 어, 나타났어요. 나타나서 뭐 하시는 거냐, 뭐 고성이 나왔겠죠. 왜냐면 이 남자친구였던 그 사람은 최근에 티비조선하고 인터뷰에서는 자기가 손이 들어가는 걸 봤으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손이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급발진을 했다. 뒤집어졌죠, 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그럴 법합니다. 그렇죠? 아니, 자기의 여자친구를 지금 누가, 그때까지만 해도 장경태 의원인 걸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누가 자기 눈앞에서 만지고 있는데 그게 눈이 뒤집어지지 않을 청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아 이랬을 것이다 라고 추정할 수 있는 대목과 지금 그 당시 남자친구의 증언이 제가 보기에는 아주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영상하고도 일치하고 있죠. 뭐 하시는 거냐? 어, 그게 목소리 톤이 굉장히 올라갔을 거 아닙니까? 본인도 급발진이라고 얘기했듯이. 그렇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강한 어조로 항의하고 그런 것들이 요 삼 초짜리 동영상에서도 나오고, 거기에 보면 또 그 육성도 나옵니다. 이 여성 비서관의 육성. 아니 왜 거기에, 그게 이제 바로 이 당시의 동석자들이 얘기하는 이게 뭔데 라고 하는, 그거는 이제 좀 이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좀 다른 얘기로 들릴 수가 있죠. 어, 그런 얘기들 하고 다 일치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장경태 의원이 과연 피해갈 수가 있을까요? 이제는 꼼짝 마라 수준이죠. 꼼짝 마라 수준. 보통의 성범죄에서 이런 정도의 증언이 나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 성범죄의 특성이 있죠. 두 사람만 있었을 때 벌어지는 경우가 태반이고, 그 다음에 은밀한 장소에서 벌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족발집이라는 비교적 공개적인 그런 자리에서 벌어졌고, 동석자가 당시에 여러 명이 있었는데 그 여러 명이 한 사람 빼고 다 지금 똑같은 취지의 얘기를 하고 있다. 자, 지금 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윤리감찰단에 지시를 해가지고 뭐 조사를 벌이고 있다는데 며칠 지났습니다. 이게 맨 처음 불거진 게 이십칠 일이거든요. 그럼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 이, 삼. 지금 거의 일주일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윤리감찰단에서는 소식이 없습니다. 이거 윤리감찰단에서 뭐 수사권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마 언론 취재하듯이 불러서 물어보고 이래서 구성을 할 텐데 다 물어봤을 겁니다. 물어봤을지 안 물어봤을지 모르지만, 아니면 그냥 뭉개려고 하는 것인지 모르지만, 여하튼 그랬을 텐데, 그러면 뭐 지금, 지금쯤이면 결론이 나오고도 남았어야 되는데 벌써 윤리감찰단, 이거 뭐 당 윤리감찰단을 우리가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 당의 대표의 최측근인 최고위원의 범죄, 의심스러운 범죄 행위를 조사하는 건데, 거기서 뭐, 뭐, 예를 들어서 거기서 아, 성추행이 있었다라고 발표를 하면 그거는 이제 아, 정말 움직일 수 없는 증거가 있기 때문에 윤리감찰단마저 감쌀 수가 없었구나, 우리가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거기서 없었다 그러면 그러면 그렇지, 결국 팔이 안으로 굽어서 덮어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윤리감찰단의 객관성은 손톱만큼도 우리가 인정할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윤리감찰단이 지금 뭐 조사했다 그러니까 뭐 민주당 패널들 나와서 윤리감찰단 조사 결과를 보고, 아, 그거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 뭐 어차피 어떤 방식으로든 지금 장경태 의원의 이 성범죄를 지금 감춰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하다 안 되면 뭐, 아, 이게 사실입니다, 뭐 이렇게 되겠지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당시에 이제 수사도 뭐 경찰에서 진행 중이라는데 뭐 그것도 얼마나 어떻게 계속 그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언론 보도를 통한 이 진상 규명이 훨씬 더 중요한 거다. 근데 대부분 다 이제 진상이 규명된 셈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